자, 저 친구는 저기서 유턴을 하려고 저기를 저러고 있나? 야, 거기 유턴 안 돼, 임마. 너 거기서 유턴하면 불법이야. 내가 신고할 거야. 와, 아주 운전을 참신하게 하는 사람이네. 뭐지? 어떻게 운전을 저렇게 해? 자, 벌건 대낮에 불법 유턴을 해버렸어요. 그죠? 저 차가 지금 우측으로 저렇게 왜 넘는 줄 알아요? 앞 타이어 두 개, 뒷 타이어 두 개가 방지턱을 넘어가면은 진동이 강해요. 그러니까 우측에 있는 타이어는 방지턱 바깥으로 빼고 좌측에 있는 타이어로만 방지턱을 넘는 건데, 저렇게 되면 타이어와 차를 연결하는 이 서스펜션에 좌측에 있는 서스펜션에만 무리가 가게 되고, 저렇게 계속 넘게 되면 차가 언젠가는 뒤틀려서 잡소리가 많이 나게 됩니다. 그냥 방지턱은 두 타이어로 정확하게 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가장. 저렇게 꼼수 부리면 나중에 결국 차에서 잡소리가 많이 나게 됩니다. 아시겠죠? 저 친구 지금 보면 브레이크를 밟고 방지턱을 넘어갔잖아요. 그죠? 저건 차에 좋지 않아요. 방지턱에 앞바퀴가 닿기 전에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야 되는 겁니다. 아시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브레이크 밟았다가 떼고, 저 친구는 앞바퀴가 방지턱에 닿고 넘어갈 때까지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어요. 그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방지턱이 낮으니까 그냥. 자, 가속 페달. 우와, 개나리가 폈어요. 이제 진짜 봄이 오나 봅니다. 봄이. 와, 며칠 전까지만 해도 눈이 왔어요. 새벽에. 전방에 방지턱, 브레이크, 앞차 보세요. 보세요. 뒷타이어 넘어갈 때까지 브레이크를 밟고 있죠. 저렇게 넘어가면 오히려 더 진동이 더 세요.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넘어가는 게 더 낫습니다. 방지턱 직전까지만 브레이크를 밟고. 자, 지금은 살짝 언덕. 방지턱 넘는 법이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앞차는. 자, 우측에 나오려는 카니발 슬쩍 한번 보기만 하면 됩니다. 슬쩍 한번. 뭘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보고만 있으면 돼요. 슬쩍. 자, 가속 페달은 꾸준히 누르고 있는 거예요. 61로 달릴 수 있는 그 속도의 힘만큼만 누르고 있는 거예요. 딱 60에서 61 달릴 수 있는. 자, 그런데 앞차가 조금 빨라져. 그럼 한 2mm 더 눌러봐요. 그랬더니 속도가 서서히 또 올라가죠. 그쵸? 그러면 이번에는 63, 4로 달릴 수 있는 힘만큼 누르고 있는 거죠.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내 차로 완벽하게. 오케이. 또 브레이크 떼고 굴러가다가 앞차 타이어가 내 눈에 안 보일 때쯤 스탑 하는 거예요. 스탑.
신호가 바뀌었는데 갈 생각을 안 해서 크락션을 살짝 눌렀어요. 크게 누른 거 아니에요? 살짝.
앞 환경단지 삼거리에서 청라국제도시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들었죠? 비보호 좌회전. 비보호 좌회전은 직진 신호 때 전방에서 오는 차가 없다면 그때 아시죠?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청라국제도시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자, 중앙선 밟지 말고 내 차로 완벽하게. 자, 여기서 이제 포켓차로로 들어갑니다.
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안전지대 밟지 않고 완벽하게 포켓차로. 여기서 이제 비보호 좌회전. 자, 비보호 좌회전 하려고 하는데 좌측에 보행신호가 들어와 있어요. 상관없어요. 보행자 없다면 그냥 가도 되는 거예요. 자, 비보호 좌회전 끝났다. 그죠? 끝났어요. 자, 직진 신호 들어왔죠? 근데 좌측에 보행자 신호 들어와 있죠? 근데 괜찮아요. 보행자 없다면 일시정지 할 필요 없는 겁니다. 그냥 가도 되는 거예요. 자, 가속 페달 깊게, 조금 더 깊게, 조금 더 깊게. 이제 발 떼고 속도 충분하니까 굴러가도 돼요. 그냥 쭉 굴러가는 거예요. 지금부터 브레이크 꾸준히 누르고 있어요. 자, 속도가 줄었죠?
약 600m 앞 북인천 IC 입구 사거리에서 인천국제공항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럼 눌렀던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서 걷는 것보다 느리게 만드는 거. 이제 이거 알고 계시죠? 자, 저기 멀리 전방에서 우회전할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직진 첫 번째 차로에 있죠. 그럼 이 교차로 넘어서도 첫 번째 차로로 가게 되죠. 그런 다음 천천히 우측 맨 끝 차로까지 차로 변경을 할 거예요. 미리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미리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운전은, 차로 변경은, 회전은 아시겠죠? 직진 신호 들어왔어요. 저 멀리 우측에 있는 화물차 신경 써야 돼요. 그 뒤에 있는 승용차 신경 써야 돼요. 자, 우측 깜빡이 켰어요. 점선이 나오면 차로 변경합니다. 후방 확인하고 괜찮죠? 저기 대각선에 저와 같이 차로 변경하는 2차까지. 자, 한 차로 더. 우측 깜빡이, 후방 괜찮아. 가속 페달 쭉 밟으면서 차로 변경.
약 300m 앞 북인천 IC 입구 사거리에서 인천국제공항 방면 우회전입니다.
발 떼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다시 가속 페달 살짝 포켓 차로로. 오케이. 우회전이 가능한 포켓차로. 자, 이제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지금 속도 괜찮아. 그럼 그대로 보행자 미리 체크. 보행자 없어. 내 차로 유지되는지 체크. 내 차로 유지돼. 그럼 그대로 들어왔다가 좌측 깜빡이 켜고 가속페달 쭉 누르면서 차로 변경.
자, 이제 영종도로 들어갈 수 있는 고속도로로 올라갈 거예요.
약 600m 앞 시속 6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공항고속도로. 자, 60km 단속 구간. 가속 페달 발 떼고 속도 자연스럽게 늦추는 거예요.
약 300m 앞 시속 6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가속 페달 발 떼고.
약 600m 앞에서 인천공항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자, 이제 속도 충분히 줄었죠? 그럼 이 속도 유지. 이 속도 유지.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속도 유지. 자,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라고 나왔죠. 분홍색 차로 두 개 있죠. 내비를 보니까 내비에도 분홍색 차로가 두 개가 있어요.
약 300m 앞에서 인천공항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그러면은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이쪽으로 주행하면 되는 거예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 이렇게 직진차로에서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든 거예요. 자, 이제 하이패스 통과합니다. 하이패스는 1, 2차로 그리고 5차로입니다. 저는 첫 번째 하이패스로 통과할 거예요.
잠시 후 북인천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1,900원입니다.
여기는 다차로 하이패스가 아니니까 30km로 통과해야 됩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2, 5차로입니다.
30km. 자, 우측 화물차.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저 옆에 그 레미콘 차 다 신경 쓰고 슬쩍 한번 바라보는 거예요, 그냥. 자, 핸들링 신경. 자, 핸들링. 살짝 살짝 감았다 풀었다. 느껴지죠? 다시 좌측으로 핸들링. 또 살짝 살짝 감았다 풀었다. 자, 화물차 한번 슬쩍 혹시 선 밟고 넘어오는지 한번 슬쩍. 자, 가속 페달 쭉. 자, 휴게소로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다. 우측 깜빡이. 여기 유일하게 있는 휴게소예요. 또 우측 깜빡이. 자, 회전이 가능한 속도. 브레이크 후. 코너가 심해요. 브레이크 후. 그리고 핸들링. 감았다 풀었다. 아시죠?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감았다 풀었다. 자, 방지턱. 브레이크. 플라스틱 방지턱은 아무리 살짝 넘어도 진동이 심해요. 자, 또 방지턱. 아이고. 다시 핸들링. 오케이. 자, 주차 한번 해볼까? 비상 깜빡이. 여기서 핸들을 오른쪽으로, 다시 후진 놓고 왼쪽으로 돌리면서 왼쪽 차. 괜찮아. 오른쪽 괜찮아. 왼쪽 괜찮아. 오른쪽 괜찮아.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핸들 살짝 풀었다가 다시 왼쪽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쏙 들어왔습니다. 쉽죠? 자, 다시 출발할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고 천천히 앞으로. 오는 차 있는지 확인. 멀리 있다. 그러면 핸들 빠르게.
다시 핸들, 또 복원력, 다시 핸들, 또 복원력. 이제 또 좌측으로 코너 돌 거예요. 코너, 핸들 옮겨 잡고 가속 페달. 자, 코너니까 핸들 감았다 풀었다. 코너가 기니까. 자, 저기서 달리는 아이들은 지금 거진 100으로 달리고 있겠죠. 근데 저는 어때요? 저는 지금 100으로 달리지 못하고 있어요. 자, 여기 또 이게 멈춰있는 애는 뭐냐? 그럼 좌측 깜빡이 켜고 저 뒤에 차를 관찰해요. 관찰해요. 덤프트럭 빠르지 않죠? 그럼 가속 페달 세게, 이렇게 세게 쭉 밟고 들어올 줄도 아셔야지 돼요. 이렇게 세게 밟고도. 아시겠죠? 다시 저는 우측으로 한 칸. 핸들은 진짜 조금만 움직이면서 차로 변경. 안개가 살짝 껴있는 것 같아요. 자, 좌측으로 차로 변경 한번 할게요. 좌측 깜빡이. 핸들 어때요? 진짜 안 움직이죠? 근데 차로를 자연스럽게 넘어갔어요. 자, 다시 또 우측으로 차로 변경할 거예요. 자, 깜빡이 켜주고 핸들 보세요. 미세하게 넘어가고 있죠. 핸들은 움직이지도 않죠. 여러분들 안 느껴지죠? 근데 부드럽게 왔다 갔다 차로 변경이 되고 있어요. 그쵸? 여기는 지금 인천에서 영종도로 넘어가는 공항고속도로 다리예요. 그 다리는 상부와 하부로 나눠져 있어서 지금은 하부도로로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자, 코너링 신경 쓰고, 코너가 심하진 않지만 코너가 길어요. 그러면 핸들을 감았다 풀었다 해줘야 되는 겁니다. 미세하게 손에 힘을 많이 주지 말고 부드럽게. 지금 영상에서는 손에 힘을 많이 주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저는 힘을 전혀 주고 있지 않아요. 좌측에 빨리 오는 화물차 한번 슬쩍. 자, 결국 내 차로는 없어질 거예요. 없어질 거예요. 진짜예요. 근데 미리 준비하지 못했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없어지는지 몰랐어. 관심이 없었어. 없어지는지 유지되는지 그냥 관심 따위가 없었어. 그냥 이렇게 가고 있었단 말이야. 그냥 쭉 가고 있어. 그러다가 여기 화살표 차로 없어진대.
그러면 보면 너무 공간이 짧아. 그러니까 미리 보고 미리미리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마침 옆에 차가 있었다 하면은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미리미리 저 멀리까지 보고 있어야지 되는 겁니다. 멀리, 내가 볼 수 있는 한 가장 멀리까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영종도로 넘어왔습니다. 자, 전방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아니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진 다음 이렇게 좁은 골목길을 지나가면 제가 가려는 목적지에 도착하는 거예요.
약 1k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앞에 차 살짝 추월해 볼게요. 좌측 깜빡이, 핸들 보세요. 진짜 거진 안 움직이죠?
약 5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쵸? 다시 우측 깜빡이, 차 멀어지는 거 확인하고 아주 부드럽게, 핸들은 진짜 섬세하게, 그죠? 자, 1.7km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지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차로 변경해 볼까요? 좌측 깜빡이, 핸들 어때요? 와, 신기하죠? 안 움직이니까. 그쵸? 다시 우측으로 차로 변경해 볼 거예요. 자, 우측 깜빡이,
약 1km 앞 금산 IC에서 미단시티 예당구 영종하늘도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차 멀어지는 거 확인하고 부드럽게.
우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보셨죠? 자, 우측으로 빠질 테니까 우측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래요.
약 500m 앞 금산 IC에서 미단시티 예당구 영종하늘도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우측에서 계산해서 첫 번째, 두 번째가 되는 겁니다. 자, 우측 깜빡이 첫 번째 점 밟고 나가면서 우측 사이드 미러 확인하고 나가는 거예요.
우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우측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새로운 차로가 하나 더 생기는데 저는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왜? 우측에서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래. 그쵸? 그럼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라는 거예요. 말을 잘 들어봐야 돼요. 말을. 자, 언덕 가속페달 조금만 더 깊게,
약 500m 앞 금산 IC에서 중산동 영종하늘도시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또 발 떼고 다시 가속페달, 또 떼고 핸들링, 또 살짝 가속페달, 또 떼고 핸들링. 코너가 조금 심해요. 앞차가 점점 가까워지죠.
약 1km 앞에서 운남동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럼 브레이크를 살짝 또 뗐어요. 저렇게 여러 번 쪼개서 밟지 말고 한 방에 쑥, 그리고 떼고, 깊게 누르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부드럽게 쓱 눌러주는 거예요. 부드럽게.
자, 이제 700m 앞에서 좌회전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 730m 앞에서 또 좌회전. 이거 체크. 내비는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약 500m 앞에서 운남동 방면 좌회전입니다.
아, 저 차는 브레이크를 다다다다다다닥 누르네. 다다다닥. 자, 좌측 깜빡이 어때요? 아무것도 없죠? 부드럽게 한 칸. 또 한 칸 더 들어갈 거예요. 또 깜빡이, 또 부드럽게
약 300m 앞에서 운남동 방면 좌회전입니다.
또 한 칸. 오케이. 여기서 이제 좌회전 할 거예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길이 독특하죠? 요렇게 들어와야지 좌회전인 거예요. 여기서 이제 좌회전 대기.